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두 군데 찾을 건데요. 먼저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삼백오 페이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씨로 약속된 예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지난번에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첫 시간에는 우리가 베들레헴에 미약하지만 그 생명의 곳에 하나님이 메시아를 나게 하신, 그래서 우리 연약한 인생도 하나님이 써주시기를 소망하는 마음 우리가 이렇게 배웠고, 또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겠다는 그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오늘은 씨로 약속된 예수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그 한 사람 아브라함을 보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뭐 특별하게 하나님 앞에 무슨 치성을 드려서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냥 하란의 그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냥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뿐입니다. 유대인의 전승에는 갈대아 우르에서 그 아버지 데라하고 아브라함하고 우상 장사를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전승이에요. 뭐 성경에 써 있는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우상 장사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 가나안 땅으로 가라, 내가 너한테 땅을 주겠다. 이래서 하나님이 하도 여러 번 괴롭히셔가지고 <laughs> 우르에서 잘 사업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잘 정리하고 가다가 가다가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 가다 가다 보니까 이제 하란까지 갔는데, 하란 그러니까 서울에서 한 대전 정도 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전 정도 왔는데 어, 거기는 그나마 살만도 하고 데라가 야, 우리, 우리 이제 그만 가자 그랬는지 이제 거기서 조금 살다가 아버지 데라가 죽은 다음에야 하나님께서 다시 가나안으로 가자 해가지고 다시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무슨 아브라함이 특별한 뭐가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냥 선택하셨고 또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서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해주시는 말씀은 뭐냐면 오늘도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씨라는 거예요. 네 씨. 내 자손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 자손, 그래서 단수라는 거예요. 자손들이 아니고 자손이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겐 자손이 딱 하나만 있, 아들이 딱 하나만 있었습니다. 누구죠? 이삭이죠. 근데 우리가 알기에는 하갈에게서 난 누구 있어요? 이스마엘도 있죠. 그 다음에 그 전에 엘리 있죠. 그 엘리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 종인데, 음, 엘리에셀인가요? 이 그, 에, 종인데 하나님 내가 아직까지 후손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로 양자를 삼아서 하나님 내가 하겠습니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 양자로 드렸던 사람까지 하면, 종이었지만 양자 드렸던 사람까지 하면 어떻게 보면 둘, 셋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도 내 씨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분명히 아브라함이 예, 하갈하고 동침해서 그래서 난 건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은 너도 한 민족을 이루, 이루려니와 했을 뿐이지 그로 아브라함의 씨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시는 거죠. 성경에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되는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이삭을 통해서 누가요? 야곱. 그죠? 이삭은 아들이 몇 명이에요? 둘이죠. 에서하고 야곱하고 둘입니다. 둘을 낳는데 하나님께서 아니 애를 가지기도 전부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하시고, 아니 도저히 상식에 안 맞는 얘기를 하시고 말이죠. 그리고 축복도 장래의 축복을 에서한테 하려고 야곱은, 이삭은 마음을 먹었는데 그 어머니와 리브가와 이삭이 이렇게 예, 계략을 꾸며가지고 축복을 중간에서 이렇게 <laughs> 새치기를 해버리죠. 그래서 야 죽여버린다 이렇게 됐는데 도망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오고, 그게 이제 창세기에 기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분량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물론 아브라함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야곱이 어떻게 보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셉도 이야기가 많이 있죠. 어떻게 보면 이삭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또 에서와 야곱을 축복하는 내용까지 간다면 뭐 뒤에까지 가지만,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몇 아들이요? 열두 아들이 나게 되고, 또 그, 그 중에 요셉은 두 지파를 가지게 되고 레위 지파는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이렇게 총 하나님 앞에 열두 지파와 또 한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이라는 왕국으로, 민족으로, 큰 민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는데 여러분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하늘의 별과 같이 그렇게 많아지는 역사는 사실은 쉬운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한 사람이 시작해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사백 년 지났다고 그렇게 몇백만 명이 되기는 쉽지 않겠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렇게 이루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씨로 말미암아라고 말씀하셨을 때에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육신을 통한, 육신을 입은 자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내 씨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여러분 이삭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십, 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내 아이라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어라, 들으라. 이삭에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데 이삭에게서 나는 그 씨만이 너의 씨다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에게도 내 씨, 그리고 이삭이 난 사람만 네 씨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도 동일하게 그런 말씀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야곱, 야곱에게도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고 내 자손이 동서남북 땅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십칠 절 말씀에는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이렇게 표현하면서 우리가 마태, 우리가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별을 보고 찾아오는 동방박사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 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예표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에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내가 그 별을 찾아서 왔다. 그 별을 보고서 왔다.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에게서 한 별, 우리가 계속해서 내 씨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야곱에게는 한 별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씨로 약속된 예수. 그래서 갈라디아서 우리가 삼 장 십육 절에 아까 말씀을 읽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가졌다 그러면 우리가 갈라디아서 삼 장에 거기 계속해서 뒤에 읽어보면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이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해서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이십구 절 말씀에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랬습니다. 유업을 잇는 사람은 누구예요? 그 씨인 사람만 유업을 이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아직 주, 자식을 주지 않으셔서 하나님 내가 종을 삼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종의 여동에게서 난 자식을 삼았습니다. 하나님 다 아니라고 하신다, 하신다는 거예요. 오직 사라를 통해서 난 그 아이만, 이삭만 내 씨라 하고 내 유업을 이을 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유업을 잇는다는 게 얼마나 중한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에서하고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 여러분 아브라함, 이삭 내려온 모든 재산적인 물질적인 유업은 누가 받았어요? 에서가 받았습니다. 야곱은 그 축복했던 그 축복 말씀 빼고는 도망가느라고 뭐 챙겨간 게 별로 없어요. 뭐 모르죠. 뭐 엄마가 많이 챙겨줬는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뭐 챙겨준다고 또 얼마나 챙겼겠어요. 에서가 이삭의 그 모든 유업, 재산적인 거를 다 받았습니다. 유산을 다 받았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거를 유업이라고 말하지 않고 이 메시아의 이 줄기, 우리가 마태복음이라든지 누가복음이라든지 예수님의 족보에 대해서 이렇게 쭉 마태복음 위에서부터 누가복음 아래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이, 이 줄을 따라서 줄을 이을 수 있는 은혜를 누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야곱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그 씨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스스로를 뭐라고 부르셨어요? 인자라고 부르셨습니다. 사람의 아들, 우리가 표현하면 하나, 이렇게 사람의 아들입니다. 사람의 아들. 그런데 여러분, 이 인자라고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때 인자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우리, 나는 사람의 아들, 인자가 사람의 아들이잖아요. 여러분 그 표현 가운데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 보내주셔서 우리가 요한복음에 말씀하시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영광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죠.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뭐 온 천지에 충만하십니다만 우리가 보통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빌립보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인데 삼위의 한 분이신데 그것을 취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셨다. 그래서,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씨앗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오셨다 하는 것이 바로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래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우리가 세례로 하나가 되면 우리는 또한 아브라함의 그 씨로 말미암음이요 우리가 유업을 함께 이어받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유업을 이을 자 이렇게 표현할 때 사도 바울이 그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죄를 지으면 어둠에 거하면 너희가 유업을 받지 못한다. 그러나 너희가 주님의 뜻에 거하면 유업을 받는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그것에 대한 권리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같이 하나님의 아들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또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씨로 우리도 말미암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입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는 육신에 계실 때에 말할 수 없는 탄식과 기도로, 눈물과 기도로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아뢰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우리가 육신을 입고 어제 오늘 일해서도 우리 많은 우리 자매님 권사님들, 아, 우리 목사님 몸살 나으신다고 났어요. 어제 어제 났는데 오늘 일하니까 오히려 좀 풀렸어요. 어제 일했다고 어제 일해서 어제, 어제는 엄청 힘들었는데 오늘은 오히려 일하니까 오히려 오늘은 좀 더 가뿐하네요. 너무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입어서 젊었을 때는 막 움직여도 지치지도 않고 밤도 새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조금만 지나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쑤신다. <laughs> 힘들어요. 조금만 일을 쉬게 해도 힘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육신에 있을 때가, 여러분, 제가 뭐 한 이 주 전에 제가 말씀, 설교 말씀 드렸습니다만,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가 제일 좋을 때고 육신에 있을 때가 사실은 제일 기회가 많은 때예요. 왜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혼 가운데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려고 우리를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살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을 때가 사실은 뭐 세상 말로 뭐 똥밭에 굴러도 뭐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에 이런 수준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려고 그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내가 성전에서 아버지의 집에 있는데 뭔 걱정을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하시고 쭉 이렇게 자라셔가지고 공생애 하시고 제자들, 제자들 그 말도 안 듣는 제자들, 말귀도 못 알아듣는 제자들 삼 년 동안이나 같이 지나시면서 막 열심히 가르치셨다가 기적도 베푸셨다가 십자가에 그냥 그렇게 허무하게 달리실 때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 얼마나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저주에 매달리는, 여러분, 저주의 나무, 나무에 매달렸다는 거는 저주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저주가 저주가 아니고 그것은 죄에 대한 저주요, 죄를 없이 하는 하나님의 큰 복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씨로 약속된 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 그 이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찬송하고 감사하면서, 여러분, 이것이 이미 이천 년 전에 실현된 것이잖아요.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그 십자가 지신 것이 역사적인 사건이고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여러분, 그분이 살아계셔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여러분 정말 비행기로 가도 열 시간, 그냥 직항으로 가도 열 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 이스라엘 땅에서 여기 이 먼 땅까지 여러분 이천 년 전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이 이천 년을, 이천 년을 지나서 겹쳐서 이 시간을 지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육신을 입으셨던 예수님이 우리도 또한 이 육신의 때에 이렇게 말씀을 듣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씨다, 약속을 받은 자다, 유업을 받은 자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여러분, 우리가 봄에 고구마 심을 때 이렇게까지 많이 열릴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렇게 뭐 물론 뭐 작년보다 더 열심히 잘 심으신 것도 있지만 날씨도 잘, 비도 잘 왔고 잘 이렇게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뤄서 오, 오, 올해는 작년에는 잎만 무성하지 너무 막 없어가지고 어떻게 막 나눠줄 수 없어가지고 모질라가지고 그랬는데 올해는 다 나눠주시고 또 아까 보니까 파지를 다 주우시느라고 <laughs> 너무 열심히 또 끝까지 하시는데 몸살 나신 분들도 계시지 않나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뭘 심으면, 씨를 심으면 열매를 거둘 거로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씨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아브라함의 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 생명의 열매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에덴의 생명의 열매를 여러분 우리는 지금 먹고 우리는 지금 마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가겠죠. 언젠가는 뭐 우리가 먼저 가든 늦게 가든 뭐 순서 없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은 자고 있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주님 앞에 달려가게 돼 있습니다. 말씀에 그렇게 써 있으니까 여러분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씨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이 먼 시간, 먼 장소에 있는 우리도 하나님의 씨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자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여러분 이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에도 여러분 담대하게 사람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뭐 추석 때쯤 돼서 서로 인사들도 많이 가시고 할 그럴 시간들이 많은데 여러분 담대하게 하나님이 주신 약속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유업 때문에 기쁨이 넘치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